네, 안녕하세요. 피트리아입니다. 좀 준비했던 영상이, 어, 예정보다는 좀 늦어졌는데, 아, 그래도 결국에는 완성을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찍으려고 합니다. 바로 무엇이냐면 호박까기입니다. 호박까기. 제가 원래 처음에 만 개를 모아서 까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안 세다가 보니까 만 개가 넘, 넘겨버렸어요. 그래서 아, 그냥 넘긴 김에 만 오천 개를 모아서 까자라고 했는데, 어, 드디어 만 오천 개를 모았습니다. 네, 보시면 대야가 천오십오, 그 다음에 사령이 사천삼백육 개, 그리고 우안이 육천칠백구 개, 육천칠백구 개, 그리고 마지막으로 황산벌이 이천구백삼십 개. 이거를 다 더하면 계산기를 켰고요. 천오십오, 천사천육, 사천삼백육 플러스 육천칠백구, 이천구백삼십은 네, 딱 만 오천 개입니다. 일단 돈은 일단 먼저 다 맡기고요. 금전 이이팔일오일일사 전 맡아줘. 자, 보시면 금전은 빵원입니다. 이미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이 영상을 찍어서 좀 올린 게 있긴 있더라고요. 우안 호박 오천 개 했을 때 삼천 몇백만 원 나왔던가 그렇거든요. 어, 근데 저는 일단 대야도 있고 황산벌도 있고, 물론 사령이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, 어, 낮은 구간의 사령도 있긴 하지만 다 깠을 때 저는 한 일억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호박 만 오천 개를 까보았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제 마돈을 좀 가지고 있으면은 좀 쓰는 편이라 가지고 좀 일부러 호박을 좀 모으는 편이었는데, 어, 이렇게 한 번에 까니까 약간 목돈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었네요. 여러분들도 호박 매일매일 주우시고요. 어, 매일매일 뭐 필요한 만큼 까셔가지고 해도 되지만, 그냥 저는 보통 이제 바람, 바포? 바람 포인트라고 하죠. 바포 백 포인트만 딱 모을 만큼만 딱 까고 나머지는 다 맡겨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좀 깔려고 했던 계획이 좀 시간이 지체되고 지체돼서 만 오천 개까지 오긴 했지만, 그래도 이렇게 한 번에 돈을 좀 받으니까 약간 기분이 좋네요. 아, 여러분, 호박 버리지 마세요. 아, 아, 참고로 저는 이거 호박은 제가 직접 다 모은 겁니다. 어, 보시면은 뭐 우안이라든지 대안, 대하라든지 이런 데는 이제 입장을 해야지만 몹이 나오는 곳이고, 호박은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백 개까지 소지가 가능하니까 뭐 그 중에 한 뭐 한 스무 개 정도 까시고 나머지는 이제 뭐 기한해가지고 주모한테 맡긴다든지, 맡기면은 많이 맡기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처럼 돈을 가지고 있으면 좀 쓰시는 분들이라면 호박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번에 까서 뭐 비상금으로 쓴다든지, 쓴다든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